진짜 공항도 요즘에는 에이아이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전광판들이 또 다 바뀌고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<laughs> 관광지잖아.
네. 네. <laughs> 지하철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돈으로 계산해봐. 다 저, 어? 막 이게 디스커버리 여기는 뭐 다 이런 옷 막 입었잖아.
안녕하세요. 평양에서 온 김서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오늘 아는 언니랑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, 아, 날씨가 너무 춥네요. 진짜 너무 춥다. 와, 날씨가 아주 맵습니다. 그래서 요새는 또 탈북민 분들이 또 강의하는 분들도 그렇고, 아, 요즘, 어, 저도 지금 초라서 일이 딱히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언니들과 요즘에는 좀 많이 <laughs> 놀고 있습니다. 지금 언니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언니는 벌써 도착을 했다고 해요. 또 점심도 좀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지하철 탄다는 애가 카드도 안 들고 가가지고 다시 가고 있어요. 덜렁덜렁. <laughs> 아,
서울 쪽으로 가야지.
네.
이쪽으로 가야 되나? 어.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예, 제가 더 반갑네.
네.
그냥 진짜 티비로 그 유튜브로 계속 보다가 어, 김서아, 김서아 계속 애들이 한테서 많이 들었는데 어, 이렇게 보니까 키도 크고 어머 너무 이쁘다.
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.
어디서 오셨어요, 언니?
<laughs> 아침부터 나 가방이라 봤지.
아침.
나 지금 어, 제주도 어저께 어, 강의 갔다가 거기서 일박하고 아침 첫 비행기 집 넘어와서 <laughs> 제, 그렇지.
어. 제주도. 야. 제주도에서 하루 만에 아침에 떠난 거예요, 새벽에?
제주도는 뭐 끝에서 끝으로 당날치기로 강의 갔다가 온 적도 있거든.
어.
아침에 첫 공항버스 타고 춘천에서 공항으로 나와서 열 시 추자도도 가서 군부대, 해군부대 강의하고 집에까지 오니까 여섯 시인가 됐어. 저녁 여섯 시. 그래서 내가 아침에 네 시 반 첫 버스 타고 저녁 여섯 시에 집에 도착. 강원도 춘천에.
아.
추자도라는 끝에까지 강의 갔다가 그렇게 온 적도 있어.
네. 어, 세상에.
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나라는 이게 하늘과 땅, 바다 뭐 모든 게 이게 연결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.
네.
북한으로 상상해도 이거는 답이 안 나오잖아.
맞아요.
육지도 뭐 끝에서 끝에까지 가는 게 막 한 달 걸리는데 <laughs> 나는 육지를 통과해서 섬까지 갔다 오는데 그렇게 걸렸으니까 대단하지.
네. 음. 그 공항철도를 타봤어요, 언니?
응. 공항철도를 나, 나는 여권을 만들었지만 지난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외국에 나간 적이 없어서 국제공항은 가본 적이 없어.
네. 오.
국내선만 이 김포공항만 계속 강의로 왔다 갔다 했지 외국에 나간 적이 없어서 여권이 지금 작년 시월 달에 만료가 됐어.
네.
<laughs> 다시 내야 될 정도로 인천국제공항은 한국 들어올 때 딱 와보고 그 다음 십오 년 동안 나가본 적이 없어.
아. 네. 네. 아. 그럼 공항 철도를 타볼 일이 거의 없었겠어요, 여기는.
공항 그, 거기까지 갈 일이 없으니까.
아, 아.
<laughs> 비행기 탈라 국제공항에 갈 일이 없으니까 못 탔지.
네. 네. 어.
참 바보같이 사는 것 같아.
네. 아, <laughs> 어.
<laughs> 근데 공항도 내가 이제 김포공항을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지만 진짜 공항도 요즘에는 에이아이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전광판들이 또 다 바뀌고 그냥 대한민국은 시시각각으로 바뀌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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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봤을 때는 진짜 이 속도는 어떻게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네.
음.
이공삼공 세대는 뭐 따라가겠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오십 대 이런 엄마들은 정말 따라가기 너무 힘들어.
음. 음.
불과 보름 전에 왔을 때 어떤 전광판이었던 오늘 보니까 또 달라지고 모든 게 계속 이게 업데이트 되니까 대한민국 진짜 멋있어.
음. 음. 여기가 서울역에서 언니 인천공항까지 육십삼 킬로미터 정도인데 한 시간도 안 걸려요.
응, 응. 육십삼 킬로미터면 나는 이제 함경도 사람이니까 함흥에서 신포까지 가는 그 구간이거든.
네, 신포.
신포라고 있지.
어.
마양도 김정은이 그 저기 핵잠수함 그 배 만드는 거기 있잖아.
네.
마양도 그 해군 기지가 있잖아.
어.
거기까지 기차로 가면 정시로 가면 두 시간을 가는데 두 시간을 가야 되는 거리야. 근데 그 뭐 정전되고 가다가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이틀 걸릴 수도 있고 뭐 삼 일 걸릴 수도 있는 그런 거리잖아.
음. 네.
근데 지금 어디로? 몇 분 걸리네. 나 그거 타본 적이 없어.
한 오십 분? 오십 분, 사십, 오십오 분 정도 걸려요.
여기는 무슨 정전된다는 것도 없고 뭐 직통이지 그것도.
네. 네.
직통열차니까 뭐 크게 서는 역전도 없으니까 그 속도로 날아갈 수밖에 없지.
음.
철도라는 거는 그 나라 경제 상황을 보여주는 기본 지표니까 대한민국이 내가 보름에 한 번씩 이렇게 막 공항도 뭐가 바뀌고 뭐가 바뀌는데 뭐 이제 더 빠른 기차 나온다잖아.
네. 음. 음.
이천삼십 년에.
<laughs> 진짜요?
<laughs> 어, 그보다 더 빠른 기차 나온다니.
어. 언니 그런 그 북한의 기차 거기서 지실?
응. 기차 밥 주는 지통제실, 전기.
어.
북한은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전기화가 돼가지고 전기철도로 가잖아.
네.
어, 전기로 가잖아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이제 탈북민들이 한국에서 제일 감사한 게 전기가 가지 않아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 많이 하듯이 북한은 전력 사정이 긴장하기 때문에 발전소에서 들어오는 전기를 받아야 나 기차에다 수급을 하-, 공급을 하는데 그게 이제 제일 첫 번째 먹어야 되는 기차도 제대로 못 먹으니 기차가 가다가 정전 가다가 정전되는데 내가 일한 직장이 그거지.
네. 어.
기관차 전기를 공급하는 예, 사령실이지.
아.
한국은 있잖아.
네.
누가 말 안 해도 줄을 제대로 딱딱 서는 거야. 나 처음에 와서 이 줄을 안 섰어.
음.
어.
아, 줄.
<laughs> 줄 안 서고 저 에스컬레이터 막 내려갈 때도 막 먼저 막 가겠다 이러고, 근데 사람들이 딱 내리면 에스컬레이터 가잖아?
어, 어, 네.
한 줄 쫙 서서 그냥 뛰어다니는 사람 하나도 없어.
맞아.
근데 나는 맨날 처음에 와가지고 컴퓨터 메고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러고, 지금 보면은 많이 성숙해졌지.
어.
나도 줄 서잖아.
맞아. 음. 평양 가본 적은 없지, 언니?
평양 총 세 번 갔구나. 어, 세 번, 세 번 갔지.
아,
어렸을 때 한 번 갔고, 군대 가기 전에 한 번 갔고, 갔다 와서 한 번 갔고, 세 번 갔지.
어, 음. 그럼 지하철은 타봤겠어요, 그럼?
지하철 타봤지. 음.
어,
백 미터, 어, 제일 깊은 데는 이백 미터도 되잖아.
맞아요.
어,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<laughs> 관광지잖아.
지하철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돈으로 계산해봐. 다, 저, 어? 막 이게 디스커버리, 여기는 뭐 다 이런 옷 막 입었잖아. 강원도 춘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잖아, 사람들이.
어, 어, 어,
어, 아침에 그 아이텍스 딱 타면은 한 시간이면 얘는 아이텍스는 용산까지 쫙 들어가는 급행이야, 급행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이거 타고 구천 원만 내면 왔다 갔다.
어,
어, 얼마나 교통이 편리하게 됐냐고.
어,
춘천에서 이제 경희대 대학원으로 야간에 공부하러 다녔잖아.
네, 네,
그 기차를 타고.
어, 어,
말 상상이 되니? 강원도 춘천에서 야간에 어, 갔다 공부하고 막차 타고 내려오고 <laughs> 그랬다고. 기차 없었으면 내가 공부를 못하지.
어,
어, 힘들었지. 나는 아마 서아보다 더 잘할 거야. 서아는 이제 한국에 와서 유미가 그래.
네,
기차를 못 타봐가지고 내가 말하면 언니, 그러니까 얘는 씨 탈북 언제 했냐 내가 말.
<laughs>
근데 걔가 이제 순 이제 운전대를 잡고 다녔기 때문에 기차 타는 거 이거 하나도 몰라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이런 시스템 이야기해주면 언니 그러니?
<laughs>
나는 아마 서아는 나보다 늦게 왔잖아.
네,
그러니까 기차를 많이 안 타고 다녔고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을 안 했을 거잖아.
어,
나는 어떨 땐 정말 편리할 때가 있어. 대중교통. 부산으로 내려간다면 김해공항으로 갈 수도 있고 거기서 김해공항으로 올 수도 있고 그런 것이 너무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, 이 기차도 어디서 어디로 가는 선, 어디로 가는 선 이런 것들을 몰라. 난 철도에 있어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자, 빡세게 내 잘하지.
음, 음, 아,
우리 남편도 모른다.
아, <laughs> 한국 분이세요?
그 한국 오리지널 한국 사람이지. 근데 어디 갈 때 내가 차표 끊어주고 운전대를 안 잡고 가지 말게 하지.
<laughs>
왜 서울 오면 또 친구들이랑 또 술 한잔 먹고 가니까 당연히 자기는 운전 안 할 거를 각오를 하고 가.
맞아.
차표 끊는 것도 몰라. 그럼 다 내가 이제 그 예약해서 끊어서 캡처해서 보내가지고 여보 몇 시까지 어디 가서 여 차를 타고 몇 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. 다 세세히 알려줘.
헐.
그러면 도대체 누가 탈북자인지 몰라.
아, <laughs> 그러네.
<laughs> 근데는 한국에서 다 자기가 운전을 하고 편하게 다니니까 그거는 뭐 몰라서가 아니라 안 해서.
음,
안 해보면 모르는 거야. 음, 요즘 무슨 대중교통도 이용해야지.
맞아.
버스도 뭐 그런 저게 최고급 버스 최근에 나온 거 타봤나? 못 타봤지?
음, 못 타봤어요.
막 눕는 거.
침대처럼 이 뚝 닫아놓잖아. 이 칸막이를 광주, 부산 가는 이런 장거리 가는 버스가 정말 다른 차보다 한 몇천 원 더 비싸.
진짜요? 네. 네.
밤에는 한 만 원 정도가 더 비싸. 우등 버스보다. 근데 이제 이렇게 타면은 이 칸막이가 커튼을 딱 막아. 그렇게 의자 누르면 침대가 돼.
아.
그건 이렇게 이렇게 뭐죠? 다 누워서 가는 거지. 그걸 덜 봐. 나 누워서 가고. 뭐 거기서 컴퓨터 다 뭐 책상 펴놓고 컴퓨터 하고 충전하고 거기서 뭐 음료수.
세상에.
그냥 우리가 북한으로 말하면 침대 칸이야. 닿지 않으면 상급차야. 상급차.
어.
타봤지, 상급차. 상급차고.
상급차가 뭐예요?
북한에서 급행열차에 보면은 제일 앞에 이제 어, 상급차라고 빨간 비로도 의자로 된 차들, 그러니까 상좌 이상 되는 사람들이 타는 차들이 있잖아.
어. 아, 특실 같은 거? 네. 아. 네.
응?
어, 어딘지 알 것 같아.
응, 그런 차들이 있고 중앙당 부장급 막 이런 사람들, 기관기업소 뭐, 뭐, 뭐 군, 뭐 군수 막 이런 사람들은 막 침대에 막 이야기를 해서 침대 칸 탈 수도 있는데.
아. 어. 음. 아, 고위급들 정도 돼야 탈 수 있는.
그렇지. 어. 북한에서도 그래. 저기 표 살라 가면 증명서 딱 보고 이 사람이 그 급이 되면 상급칸 차표로 저리 끊어줘.
어.
나 상급차 타겠어. 이렇게 하지 않아도 차표 판매소에서 이 사람 증명서 딱 보면 조선인군 뭐 소상동지시네요, 창녕동지시네요. 딱 이러면서 거기서 함흥역전서 그냥 상급차나 아니면
어. 저도 기차 타보니까 진짜 느렸거든요.
음
거기는 시속이 몇 킬로였어요? 진짜 실제로.
고난이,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을 이렇게 볼 때 고난의 행군 이전하고 이후로 나눠봐야 돼.
음.
고난의 행군 이전은 그래도 배급도 나오고 기차도 인간에서 정시로 다니고 거의 그렇게 돼서 고난의 행군 이후에부터 이제 완전 아수랑이 장이 된 거지.
어.
고난의 행군 이전에는 그래도 북한 기차가 한, 한 오육십 킬로미터 정도? 어, 거의 그 정도로 다녔어. 급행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뭐 함흥서부터 뭐 무슨 단천까지 뭐 실시간이다.
음.
실시간이면 세 시간. 그게 이제 열차 시간대로 맞춰서 차들이 들어오고 그랬어. 내가 이제 철도의 천국에 있어 봤기 때문에 고난의 행군 이후부터 이제 문제인 거지.
어. 음.
전차선에 이제 전기 공급이 안 되니까 첫째는 발전소에서 전기가 들어와야 그 전기를 보내주는데 우리나라랑 북한이랑 이제 기차가 가는 게 다 전기 먹고 가지만 그 이거 전기를 급전하는 방식이 달라.
음. 음.
북한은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전기를 받아서 직류로 바꿔서 전차선에다가 보내줘. 삼천삼백 볼트가 와야나 그게 이제 자기 물량을 다 끌고 정시로 갈 수 있는 전압인데 그게 제대로 공급이 안 되니까 얼마나 웃기는지 아니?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.
천이백 들어올 때도 있고 천오백 들어올 때도 있어.
음.
그러니까 절반이 들어오니까 차가 가뜩이나 속도도 안 되는 데다가 사람은 정원예를 막 세 배, 네 배 탔지.
음. 응, 응, 응,
그 무거운 거 끌자니 걔가 제대로 가겠니? 그러니까 막 사십 킬로미터도 가고 어떨 때는 막 이게 경사 같은 데 올라가는 데 있지.
응.
그런 데는 이게 차가 올라 못 가잖아.
어, 네.
봤지? 저 밑으로 내려가.
어,
그래서 안 되면 올라갈 기운이 없으면 차가 이 역전에 딱 서. 그러면 저쪽 뒤 역전에서 기관차 하나를 보내. 앞에서 하나 끌고 뒤에서 하나 밀고. 봤어? 그런 기차? 기관차 대가리가 앞에도 하나 있고 뒤에도 하나 있어.
어, 어, 어.
그게 이제 꼭대기로 올라갈 때 이 고개, 양덕 고개, 다 길주 해산 넘어가는 그런 고개들은 물매가 정말 급한 데거든.
아, 어,
전압이, 전압은 낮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 먹었는데 영양실조야. 어, 힘은 없지. 근데는 이 안에 지금 탄 이 인원이 지금 우리는 알잖아. 콩나물이잖아. 우리 북한 기차는.
응,
타령실에다가 우리 못 간다. 이 고개를 넘어야 된다. 그러면 함을 물고 가야 되는 기관차 대가리를 빨리 뜯어서 뒤에서 올렸다 밀고 앞에 거는 앞에서 끌고 이렇게 하면서 대가리 하나짜리 나오다가 그다음부터 전기가 약하니까 두 개짜리 나온 거야.
응,
두 개짜리 쌍둥이 기관차가 이렇게 <laughs> 연결해서 끄는 게 나온 거야.
어,
북한 철도는 고난의 행군 이전을 이제 이전하고 이후를 본다는데 이후에 본 서아가 이제 태어나서 본 그 북한 철도, 그 한심한 철도는 막 역전 들어오기 전에 보따리를 막 던지고 막 뛰어내리는 게 왜 뛰어내리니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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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사 킬로미터야 그게. 사 킬로미터로 서행하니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달리는 속도로 이 차가 이렇게 가니까 사람들이 막 그냥 보따리 던지고 뛰어도 내리고 <laughs> 뛰어 올라도 타고 막 하는 거지.
응. 아, 사랑해 불시착.
우리, 우리 남편이 야 저거 진짜 저러니? 아,
I'm still and I'm here. 다시 널 놓치지 않을래.
정말 리얼하게 잘했어. 그 사랑의 불시착은 진짜 우리 탈북민들 봤을 때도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 너무 잘 북한 상황을 잘 만들은, 어, 표현 잘하는 영화잖아.
음, 맞아요. 너무 잘했어요. 어. 새벽 비행기 타고 왔네, 언니?
<laughs> 빨리 만나고 이제 유미도 얼굴 보고 나도 유미도 본지 오래가지고 진짜 먹고 사는 게 힙서로 막 다 바쁘고 이러니까 짧은 거리에 있어가지고 훌딱 왔다가 훌딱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데도 못 보는 거.
어떡하니? 네. 어, 네. 어,
아, 유미도 본지도 오래고.
맞아, 맞아.
어.
<laughs> 이따가 유미 언니도 만나거든요.
내가, 내가 만약 유미 만나면 음,
응. 어. 언니 온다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, 유미 언니가.
좋아 나도 나 어, 어쨌든 어.
어. 그러더니 날짜를 바꾸라고 나한테.
유미야. <laughs> 어, 아니, 우리 신랑은 유미 이뻐가지고 걔 시집 안 가냐?
<laughs> 어. 네. <laughs>
시집 안 가냐? 자기 시집 가면 웨딩구두 하나 해준다고.
결혼 보내야 되는데.
어, 예, 웨딩구두 해준다는, 예, 해준다고.
<laughs> 아, 웨딩구도. 어.
어.
유미 보고 싶어 그러지. 그거 다 팬이니까 좋아한단 말이야.
어. 아, 네.
그냥 막 한국 사람들 그런 게 있잖아.
어.
어, 대단한 여자라고. 사실은 딜러 한다는 게 그게 한국 남자들 생각했을 때 여자가 진짜 딜러 보통이 아닌 일이거든.
음. 그쵸. 대장이에요.
어, 어.
여자 대장, 여장부.
이거 전철 노선이잖아.
네.
이게 서울에 이제 기본적인 전철도 기차 노선이 다 되어 있잖아. 근데 평양을 생각해서 지하철이라 그래서 출퇴근용으로 쓰는 기차다 이런 생각이 있어.
<laughs> 네. 네.
지하철이라는 거는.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다 지금 연결이 됐잖아. 기차 역전들하고.
네.
그러니까 기본 우리나라 저기 광역시랑 연결된 전기철도랑 다 연결이 됐잖아, 지하철이.
어. 어.
한국에 와서 제일 처음에 여기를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아니? 어디가 고속터미널에서 그때 내려서 칠 호선 타고 어디를 가야 되는데 칠 호선 뭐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북한은 그런 게 없잖아.
맞아요.
칠 열차 어디서 탑니까? 구 열차 어디서 탑니까? 뭐 이러잖아.
네.
그러니까 내 여기 이 고속터미널에 금방 내려가지고 내가 지금도 내가 그 생각하면 웃겨.
음.
우리나라 제일 중심적인 터미널이고 이제 이게 지하철 역전이기 때문에 여기 선이 엄청 많단 말이야.
아. 아, 맞아요. 너무 많아요.
어디를 갈지 몰라 이러다가 그때 서울 가가지고 말씀 좀 묻겠습니다.
음.
얼마나 촌스럽냐.
음.
지나가는 사람을 말씀 좀 묻겠습니다. 이러고 예, 칠열차 어디서 탑니까?
<laughs>
하니까 예? 칠열차요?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아까.
어.
근데 모르겠는데요. 근데 어떤 저기 학생애는 딱 보더니 칠 호선 그럽니까? 그러니까 아, 칠 호선 맞다고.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막 웃기는 거야.
음.
칠열차나 칠자만 생각한 거야. 어, 칠 호선, 칠열차.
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거를 북한으로 말하면 여기가 다 출퇴근하는 사람들만이 다니는 통근열차로 지하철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니야.
음. 네.
이 통근열차 역할도 하면서 이게 다 우리나라 저 어디든 다 이 어, 넓은 이 저, 저기 광역시까지 가는 철도로 다 연결이 됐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집 앞에서 어디를 기차 타고 여기 부산으로 간다면 기차로 요렇게 이렇게 다 타고 여기 서울역전 나와서 갈아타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되는 거야.
세상에.
통근열차라고만 생각을 하면 안 된다, 그치?
어, 맞아요.
북한처럼. 응? 누구나 다 이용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는 구간을 경유하는 우리 여객열차.
음.
어? 북한에서 온 사람들한테는 이게 서울에 이렇게 많은 지하철이 있을까?
어.
그래, 거기는 인구도 많고 다 출퇴근하는 사람들이니까 지하로 밑으로 다 이렇게 해놓고 거기 다 복선이야.
어. 어. 음, 음.
하나 놓치면 삼 분 있다 뒤 또 들어오는 거 상상을 해봐라.
음, 음.
그러면 칠 호, 칠 호선 열차가 내가 놓쳤어. 이쪽에서는 가는 거고 이쪽에는 오는 거야.
음, 음.
근데 놓쳤는데 그 삼 분 후에 그 뒤에서 열차가 또 들어옵니다.
음.
방송이 그게 전광판에 나와.
맞아요.
그러면 상상을 해봐. 이제 금방 놓친 열차 뒤에를 삼 분 있다 또 들어오니 그 뒤에 또 삼 분 있다 들어오니 그러면 삼 분마다 계속 이 선에서는 가는 차만 들어오는 거야. 저쪽은 반대로 삼 분마다 계속 돌아가는 차가 저쪽으로 반대 방향 가는 차가 나오는 거야.
<laughs> 응.
그러면 칠 호선이라는 이 선에 가고 오고 하는 열차가 도대체 몇 개 편성이 다니겠는가 상상을 해봐라.
어.
난 몇십 개, 아니 백 개 넘을 것 같아.
음.
하루에 다니는 게 어? 삼 분에 한 번씩 다섯 시 시작해서 저녁 열두 시까지 다니잖아.
음. 음.
그게 계속 이렇게 출퇴근 시간에 더, 더 간격이 더 짧거든. 근데 그 선만 그러냐?
어.
선들이 일 호선부터 시작해서 구 호선까지 모든 차들이 그 계속 뭐 서해선이고 뭐 선 계속 나오잖아.
음.
이런 차들이 다 그렇게 다닌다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는 기차가 얼마나 많겠고.
어. 맞아. 이게 북한 사람들 보면 까무라치죠. 이거 아마 제 영상 볼 거예요.
어. 어. <laughs> 이해가 안 되지.
<laughs> 생겼어요?
계속 생기잖아. 그리고 저 그 선거 때마다 어디를 어디를 개통합니다. 이 계속 정치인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도 또 어디 어디 개통이 또 됐잖아.
어.
이 경기권에 그 출퇴근하는 게 거기 막히는 구간을 어디를 뭐 뭐 한다 그랬더만 뭐 어디 수서 어디 그쪽에 뭐, 뭐 했잖아.
어. 어. 음. 그 했어요. 뭐 고속도로.
응, 응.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이 철도도 연결하고 뭐 지티엑스 연결한다 그러고 우리 강원도 춘천에서 지금 속초까지 연결하는 철길이 또 생겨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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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gasps> 세상에.
어. 서울에서 춘천까지 오는 게 있고 춘천에서 속초를 연결하는 건 없어.
응.
그러면 춘천에서 속초를 연결해 놓으면 이게 지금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서울에서 춘천 돌렸다가 속초 돌렸다가 관광하는 사람들 그냥 차 가지고 안 가도 어, 여기가 숙박하고 저기가 숙박하고 기차 관광 어, 이렇게 다닐 수 있는.
세상에. 어. 야.
그러니까 뭐 늙어도 운전대 놔도 별 걱정 없이 살 수 있는.
맞아.
늙은 사람.
언니 저희 이제 다 와가지고 유면이 보러 갈 거예요.
어, 가자. 어, 작년에 보고 나도 보고 싶다.
<laughs> 응.
유미가.